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423장 먹보다도 더 검은입니다. 이 시간 함께 1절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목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되어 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25절로 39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의 진 면목이 드러나는 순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스스로 대단하게 여기며 자신은 여느 사람들과 다르다고 주장하는 종교 지도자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진짜 모습을 적나라하게 지적하십니다. 그들이 가진 자아상과 예수님이 꿰뚫어 보시는 모습이 완전히 다르자 그들은 자신들의 시각을 교정할 생각은 하지 않고 예수님을 죽일 궁리만 했습니다. 이러한 악은 오늘날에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겉모습 너머에 있는 됨됨이나 인성을 볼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그저 겉모습뿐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외양에 신경을 쓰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반대로 철저히 우리의 속 마음을 보십니다. 결국에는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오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가 세상 사람들처럼 겉모습을 치장하는 데에만 골몰한다면 그 사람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지 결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아닐 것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문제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내면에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했고 그럼에도 겉모습만 좋게 보이려고 그들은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비단 예수님 당시의 유대 교권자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원죄를 가져온 아담과 행악자의 대명사인 가인 이래로 거짓말하면서 자신의 죄를 덮거나 변명하려는 것은 모든 죄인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죄인된 우리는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변명할 것인지 아니면 인정할 것인지. 신앙의 삶은 결국 두 선택지 사이에서 각자가 벌이는 영적 싸움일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선대의 선지자와 의인들을 기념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그런 잘못에 참여하지 않았을 것이라며 안타까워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곧 무죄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 소리를 지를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자신들은 다르다라고 주장했지만 조상들의 죄를 그저 답습할 뿐입니다. 우리 역시 같은 죄를 반복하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바라보며 우리는 다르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의 판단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질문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의로운 자들의 피해에 대해 보응할 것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세대의 사람들이 특별히 더 악해서 보응을 받았던 것은 아닙니다. 삶에 다른 결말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의인 혹은 악인으로 나뉠 것입니다. 의인은 위로와 평안과 영생이 예비된 나라에 들어가고 악인은 한숨과 고통의 공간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의 경고는 예루살렘으로 확대가 됩니다. 예수님과 스데반의 죽음에서 볼 수 있듯이 악행을 주동한 것은 유대 교권자들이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악의 합세에 기꺼이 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선후 관계는 알 수 없지만 지도자들은 외식과 불법이 가득한 자들이었고 백성은 악을 행하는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선악을 분별하지 않고 죄에 편승한 자들에게는 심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신은 의로우니 별 볼일 없는 다른 사람들과 나는 다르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내면이 깨끗한지 먼저 살펴보고 우리 안에 탐욕과 방탕을 비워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선지자의 무덤과 비석을 꾸미는 것은 쉬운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이 의인과 선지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지요. 주님은 지금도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교회를 섬기는 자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의 이러한 부르심에 합당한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금촌중앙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